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공부, 오늘은 잡을 착을 살펴보겠습니다. 순간포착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네이버에서는 아주 짧은 동안 어떤 대상이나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내는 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순간포착에서 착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위에 부수는 제방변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손수라고도 합니다. 제방변, 손수. 그리고 획수는 총 10획이 됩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면 손수가 보이죠. 손. 손을 저는 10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위로 올라가는 것을 번으로 봅니다. 뭐 기억하지 않아도 됩니다. 10번 손. 그리고 오른쪽에는 네모가 있습니다. 한자는 동그라미가 없기 때문에 때로는 동그라미로 볼 때도 있지만 여기서는 미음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글 모음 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 인자를 여기서는 시옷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부분을 줄이면 맛이 됩니다. 맛. 손 맛이 되겠죠. 이 부분이죠. 손맛. 손맛을 우리가 낚시꾼들이 강태공이죠. 강태공들이 낚시를 할 때 손에서 느끼는 전율, 그 맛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낚시는 손맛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 소리를 내어 읽으면 기억이 됩니다. 손맛, 손맛, 잡을 착. 손맛, 손맛, 잡을 착. 손맛, 손맛, 잡을 착. 그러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맛, 손맛, 잡을 착. 감사합니다.